큰일 났다, 그나마. 이 고기를 어떻게 나오는지.
그래서 어, 우리 정확하게 이렇게 나와. <laughs> 이거야, 이거, 이거. 이거라고.
자, 조심하자.
Yes.
내가 라면 튀김에다가 아침에 시켰어?
아.
나 근데 저번에 먹어봤는데 그냥 아, 제 심장 아팠어.
이거 하나를 보여줘야지.
고기를 고기가 양이 엄청 많지는 않아.
아, 그래? 나는, 나는 우유, 우유랑 이거 다 있어, 우리 집에.
근데 어, 미안해. 먹고 싶은 거 한번 골라볼까요?
아? 야, 요즘 이렇게도 판다, 채소도. 아, 지금 배가 안 고파서, 씨.
괜찮다, 스파클링.
나 이렇게 찍는 거 한 번만 나 찍어줘라. 나 이렇게 찍는 거 한 번만 찍어줘라. 인스타에 올리게. 브이로그 좀.
어?
여기까지만 나오게.
다리 깜깜한디?
다리 안 나오게 해줘.
어, 좀 약간 기괴한데? 어, 이거 괜찮네. 귀여워.
<laughs> 오케이.
아, 야, 확인, 확인.
오케이. 인스타가. 없나?
어, 근데 이런 거 갖고 싶다.
아!
아, 멍청 비우면 될 것 같아.
어. <laughs> 잘 안 해.
안 사. 이것도 멍청 비웃으려고 하구나. 멍청이 두 명에서 멍청 비웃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.
끝.
알뜰하게.
근데 지금 너 엄청 큰 실수하는 거 알아?
네?
찍고 있어?
응.
너 지금 안 도와준다고 욕 먹고 있어.
<laughs> 관심 없을 뭐. 아, 이거 도와줘야지.
아.
아.